디즈니? 야, 식용버섯인가 독버섯인가 버섯 맞추기 재밌겠다. 여러분, 모코가 등산을 갔습니다. 등산에 가서 조난을 당해서 약 일주일 동안 굶어버린 모코. 이제는 어쩔 수 없다. 버섯이라도 먹고 야생에서 살아남아야겠다 라고 생각을 하고 버섯들을 찾아 나서기 시작했습니다. 과연 모코는 버섯을 먹고 죽을 것인가 아니면 살아남을 것인가 구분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보세요. 이 버섯은 딱 봐도 독이 있어요. 이거 독버섯입니다. 이거 아니에요. 이거 먹으면 죽어요. 보세요. 오답! 볏짚버섯! 식용! 이거는 딱 봐도 독버섯이에요. 이걸 어떻게 먹습니까? 털 안 벗긴 돼지 껍데기 같이 생겼잖아요. 이건 독버섯. 오답! 능이버섯? 식용? 이게 능이버섯이에요? 모코는 굶어 죽었습니다. 다음! 야, 이건 딱 봐도 독버섯이다. 이거 독버섯이다. 이거 먹으면 안 돼요. 이거 먹으면 골로 가요. 짠! 오답! 이거는 먹어도 될 것 같이 생기지 않았어요? 이건 좀 맛있어 보이는데? 소보로빵 같이 생겨가지고. 이거 식용! 오답! 마귀 곰보 버섯! 독버섯이라고 합니다. <laughs> 모코는 죽고 말았습니다. <laughs> 아, 이거는 딱 봐도 독버섯이잖아. 이거는 먹을 게 없잖아. 이거 독이야. 이거 독버섯입니다. 정답! 흰 계랑 말똥버섯. 이게 버섯이야? 이게 버섯인가요? 일단 절대 먹으면 안 될 것처럼 생겼죠? 푸른 곰팡이처럼 생겼습니다. 딱 봐도 위험해 보여. 블루베리 맛이 날 것 같다고? 저런 분들을 야생에 데려다 놓으면 큰일 나요. 응? 헐. 남보라 젖버섯. 이럴 수가. 님들아! 이거 은근히 먹어도 되는 버섯처럼 생겼죠? 나 이거 스타듀밸리에서 봤어요. 스타듀밸리에 딱 이렇게 생긴 거 있어요. 와! 이거 이렇게 생긴 거 있었어. 이거 왠지 먹어도 될 것 같이 생겼는데 그렇게 생각이 한번 들 때 의심을 한번 해서 변화구를 줘야 됩니다. 이거 독버섯이야. 약간 먹음직하게 생겨가지고 핫케이크 같이 생겨가지고 이거 유혹하는 그런 게 있어. 아, 아닌가? 여기 이렇게 기둥이 두꺼우면 식용버섯인가? 아니야, 식용하자. 이거는 식용입니다. 식용. 와! 이게 버섯이에요? 빨간 즙이 나오는데? 이건 근데 딱 봐도 독버섯인데? 근데 은근히 이렇게 생긴 애들이 독버섯 아니더라. 자, 여러분, 이입을 해야 됩니다. 모코야, 모코가 등산하다가 굴러 떨어져가지고 조난당한 지 일주일째야. 이제 더 이상 아무것도 안 먹으면 굶어 죽어. 이거 먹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판단해야 돼. 그럴 때 정말 절박한 심정으로 이거 먹을 것인가 말 것인가 판단해야 됩니다. 아, 근데 이건 진짜 아니잖아. 이건 독버섯이야. 이거 먹으면 죽어. 식용이라고 합니다.
자, 이거 보세요. 이거는 딱 봐도 식용을 위장한 독입니다. 왜냐면 너무 먹고 싶게 생겨서 이거는 야, 인간아, 날 먹어 라고 유혹을 하고 있잖아. 근데 이런 마음이 들 때 안 된다고 해야 됩니다. 이거는 독입니다. 봐요. <laughs> 아, 식용이네. <laughs> 반대로 찍으라며. <laughs> 이거는 딱 봐도 계란 노른자 같이 생긴 게 맛있게 생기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은 이거는 독버섯입니다. 이게 너무 맛있게 생긴 거는 내가 쎄하다고 했죠. 근데 독버섯이라고 생각이 들 때에 변화구를 날려야 한다고 여러분이 그랬죠. 반대로 생각하라고. 그럼 식용이에요. 이건 식용버섯입니다. 우와! 여러분! 여러분 말대로 했더니 정답 맞췄어요. 앞으로 이렇게 맞추면 되겠다. 남은 문제도 그렇게 해볼게. 돌기가 있어요. 광대버섯 종류 같아요. 그래서 딱 봐도 독버섯이야. 난 독버섯이라고 생각했는데 반대라고 생각을 해야 되니까 이건 식용입니다. 아이고 정말 맛있는 큰 갓 버섯이네요. 아, 그렇구나. 이게 내 감에 반대로 찍으면은 살아남을 수 있네. 난 대체 뭘까? 이제는 모코의 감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것도 식용같이 생겼어. 아까 전에 비슷한 버섯 있었잖아. 이거 국수버섯. 와! 나 이름까지 맞췄어. 국수버섯. 이거는 딱 봐도 광대버섯이야. 너 이제 내가 안 속아. 나 이제 광대버섯 알아볼 줄 알게 됐어. 난 강해졌어.
넌 강해졌다.
이거 독버섯입니다, 여러분. 저렇게 생긴 거 띠꺼워요. 먹으면 안 됩니다. 봐봐, 광대버섯이잖아. 와, 님들아, 이거 노루 궁뎅이 버섯 아닙니까? 노루 궁뎅이 버섯. 이거 진짜 맛있어요. 구워 먹으면요, 퐁실퐁실한 게 꿀맛입니다. 노루 궁뎅이 버섯. 야, 이거는 딱 봐도 달걀버섯 뭐 이렇게 해가지고 위험한 거야. 이거 독버섯. 참, 이제 나 슬슬 감으로 독버섯을 알 수 있게 된 것 같은데? 앞으로 이 맞추기를 함으로써 산에 조난을 당해도 걱정이 없겠네.
오케이.
20개 맞췄습니다. 와, 겁나 어렵네요.